첫 번째 시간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국기원의 역할, 품과 단의 이해, 사단의 위상과 자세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보세요.
태권도 역사를 담당한 서성원 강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역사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고리타분한 옛날 이야기, 과거에 있었던 사실을 기록한 것, 우리 조상들이 살아온 길 등 여러 가지가 생각날 겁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역사를 좀 더 넓은 시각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저명한 학자들은 역사란 이런 것이다 라며 여러 가지 정의를 내렸는데요. 영국의 학자 켄 로치는 역사는 미래를 여는 열쇠라고 했습니다. 역사는 단지 흘러간 과거의 낡은 유산이 아니라 지나간 과거를 통해 현재 오늘의 삶을 되짚어보고 다가올 미래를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이야기겠죠. 그런데 태권도를 수련하고 공부하는 사람들은 태권도 역사에 그다지 흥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태권도 역사는 고리타분하고 지루한 과거의 유산이 절대 아닙니다. 태권도 역사는 태권도 인문학의 핵심입니다. 태권도를 하는 주체인 태권도인들과 태권도인들 간의 이야기이고, 태권도가 어떻게 생성되고 전승되어 시대적 상황에 따라 발전하고 변천했는지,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태권도인들의 발자취와 고민거리, 당면과제가 담겨져 있습니다.